여러분 안녕하세요. 민랜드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북 김제시 연정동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매매 소식입니다. 김제 시내에서 오에서 십 분 거리이며 사 차선 도로에서 가까워 차량 접근성이 매우 좋은 전원마을 내에 위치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대지면적은 약 백삼십오 평, 주택연면적은 삼십오 평입니다. 주택의 구조는 일반 목구조, 아스팔트 싱글 지붕으로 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 건축한 신축 주택입니다. 주택의 방향은 남서향입니다. 일 층은 삼십일 평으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및 주방, 세탁실 겸 다용도실, 드레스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층에는 다락방이 있습니다. 상하수도와 가스보일러, 가스렌지를 사용 중이며 주택 앞쪽으로 아담한 데크와 여유로운 마당과 텃밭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현장 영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전북 김제시 인근 신축 전원주택 매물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앞에 보이는 아주 신축 매물인데요. 여기 이제 들어오는 진입 도로입니다. 전원주택이 이렇게 몇, 어, 한 십여 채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곳인데요. 예, 여기 이제 주택의 방향은 남서향입니다. 지금 이제 해가 좀, 아, 구름에 가려서 해가 지고 있는데요. 남서향으로 딱 튀어 있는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앞에 이제 마당, 여기 이제 주차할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 여기 도로변에도 이렇게 주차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이제 수도시설 되어 있고, 앞쪽에는 잔디마당과 예, 이게 텃밭을 예, 이렇게 기역자로 해가지고 예, 아주 여유롭게 텃밭이 예, 조성되어 있습니다. 네, 김제 시내에서 가까워서 예, 접근성도 좋고 또 상하수도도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예, 주택 뒤편에 바로 이렇게 진입하는 도로가 있습니다. 예, 뒤쪽에는 이렇게 가스통을 아주 큰 걸 설치해놔서 예, 가스통 쓰는데도 불편함이 없게 아주 해놨습니다. 예, 출입구 예, 옆에, 옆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안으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데크인데요. 데크 아주 여유롭게 아주 넓게 해놨고요. 예, 비가림 시설까지 다 해놔서 아주, 어, 여기서도 이렇게 여유로운 생활을, 예, 시간을 보내기에도 아주 좋게 해놨습니다. 예, 댐, 예, 출입구 문도 목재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 이제 현관인데요. 예, 현관도 아주 아담하니, 예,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신발장 아주 사이즈 적당하니 되어 있고, 예, 안에 들어오면 이제 바로 거실이 있는데요. 굉장히 천정이 높습니다. 어, 천정이 상당히 한 오 미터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아주 좀 개방감이 너무 좋습니다. 예, 여기 이제 구조는, 예, 내부에 방이 세 개, 예, 오른쪽 안방이 있고요. 예, 그리고, 예, 거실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방 두 개와 또 욕실이 있습니다. 예, 또 이 층에는 다락방, 예, 오픈된 다락방이 또 이렇게, 예, 되어 있습니다. 예, 아주, 예, 개방감도 좋고요. 옆에 전망도 훌륭합니다. 예, 위에 쪽까지 창문을 해놔가지고 아주 탁 트이는 전망을, 예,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천정은 또 나무로 이렇게 마감을 해놨습니다. 예, 그럼 이제 다시 제가 이렇게, 예, 출입구에서부터, 예, 출입구에서 들어오면, 예, 현관에 들어오면, 예, 오른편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오른편의 안방입니다. 안방과 안쪽에는, 예, 아, 붙박이장이, 예, 되어 있고요. 예, 들어오면 왼쪽에, 예, 여기 이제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드레스룸 공간이 있고, 또 여기 욕실, 안방 욕실 또 되어 있습니다. 네, 예, 안방에서 바라본, 예, 마당 전망입니다. 네, 그럼 이제 정면으로 맞은편 쪽에 방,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예, 이쪽, 예, 마당 쪽에 하나가 있고요. 예, 가운데는 이제 거실 욕실입니다. 예, 거실 욕실이 있고, 예, 뒤쪽, 뒷마당 쪽으로 이렇게 방이 하나, 또 아담하니 이렇게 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이렇게 벽면 천정을 나무로 이렇게 조성을 해놔서 아주, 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안쪽으로 싱크대, 주방 싱크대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이제 안쪽으로 예, 다용도실입니다. 예, 여기 이제 가스보일러가 있고요. 그리고 저 안쪽에 세탁기 놓는 자리 해가지고 다용도실 되어 있고, 저 출입, 저 문은 이제 또 옆에 아까 예, 어, 옆쪽으로 나가는 예, 입구, 집 입구로 나가는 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층에 예, 다락방, 예, 여기는 바닥을 어, 대리석 종류로 이렇게 깔아놨습니다. 예, 집이 이제 천장이 높다 보니까 다락방도 굉장히 천장이 높습니다. 제 키보다도 훨씬 높습니다. 여기 한 삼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여기 이제 오픈돼 가지고 거실을 다 같이 이렇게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매물 예, 전북 김제시 인근에 위치한 신축 주택입니다. 예, 꼼꼼히 살펴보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예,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민랜드부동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